이 판매되는 파이핑을 보면 바느질을 뜯어보면 이렇게 열리면서 요 안에 밧줄같이 생긴 요런 끈이 들어있는데 요걸 코드라고 하고, 요 겉에다가 이렇게 바이어스 같은 천을 이렇게 겉에 이렇게 해서 튀어나온 코드 옆선으로 이렇게 재봉을 하는 거죠. 그러면 파이핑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카라 같은데 주머니 같은데 이렇게 이런 파이핑이 들어간 잠옷 같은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를 보면 되게 사실 예쁘고 그냥 잠옷보다 더 비싸게 팔잖아요. 그게 손이 많이 가니까. 제가 또 만들어 보면 알겠지만 이게 그냥 뭐 주머니를 작업하는 거랑 이렇게 파이핑을 넣어서 주머니를 작업하는 거랑 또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대신 그 잠옷의 모양이 탁 잡히는 게 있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이 주머니 만드는 거 보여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재밌다고 신기하다고 해주셨어요. 이 겉길이 겉감에다가 지금 파이핑도 재봉을 해놨잖아요. 겉에 길이 이렇게 맞닿게 이렇게 접어서 이 양옆을 재봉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를 다시 뒤집고 그리고 다리미질 해서 납작하게 누르면 완성. 이렇게 주머니를 지금 핀으로 고정을 해놨거든요. 여기 싱크 스티치를 한다는 게 저번에 제가 5가지 비법 스티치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시면 참고가 될 거예요. 여기 보면 파이핑하고 지금 원단하고 약간 틈이 있잖아요. 요 바깥 말고 주머니 안쪽으로 여기 사이 있잖아요. 그 사이를 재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잘할 자신은 없지만 <laughs> 일단 도전! 훨씬 더 깔끔하죠? 여기 지금 바느질 선이 안 보이니까. 뒤는 이렇게. 오, 벌써 예뻐. 어떡해. 뭔가 짠해 보이지 않아요? 되게 아웃라인을 딱 그린 것처럼, 왜 우리가 뭐 그림 그릴 때도 아웃라인 딱 그리면 되게 딱 정돈이 돼 보이고 눈에 확 들어오는 것처럼 이 주머니도 딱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번이랑 똑같이 이제 top 카라랑 top 카라, 언더 카라 이렇게 두 장이 있는데 얘가 top 카라에는 이렇게 심지를 붙여서 늘어나지 않게 해놨고 top 카라가 언더 카라보다 약간 조금 더 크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재보면 약간 여기가 이렇게 지금 큰 게 느껴져요. 그죠? 윗부분이 이렇게 조금 더 커요.
자, 그 다음에 언더 카라를 뒤집어서 위에다 얹어놓고 파이핑 그 겉부분을 이렇게 같이 재봉을 해주는 거죠. 이 카라를 할 때가 되게 힘들잖아요. 얘는 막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이렇게 생겼고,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똑같이 맞춘다는 게 사실 되게 힘들다고 느껴지는데, 그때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건 바로 노치밖에 없잖아요. 노치 표시를 정확히 해서 맞추는 수밖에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될 거잖아요. 응. 나 여기 겁나 잘 맞췄는데 이번에 진짜 대박. 이렇게 잘 맞춘 거 처음이라고 한다. 오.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요. 여기 밑단에서부터 이렇게 쭉 재봉을 하고 여기를 이렇게 쭉 이어서 다시 또 이쪽으로 돌아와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까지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둥그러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런 데는 조금 남을 수도 있고 조금 당겨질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 그러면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긴 부분을 재봉을 하는데 중간 부분이 좀 뜬다. 일단 처음하고 끝에 노치를 맞춰요. 중간에서 또 중간을 또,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조금씩 조금씩 등분을 해가지고 그 부분은 맞춰가는 거죠. 만약에 나는 첫 부분의 노치를 맞추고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밀려가지고 나중에 <laughs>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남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처음하고 끝을 딱 막아. 다른 데서 셀 수 없도록 막고, 그 다음에 중간을 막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등분해서 하다 보면 얼추 맞춰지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부분에서 내가 노치를 잘 맞추지 않는다 그러면 다 완성했을 때 어느 한쪽, 뭐 오른쪽이나 왼쪽 한쪽이 뜨는 경우가 생겨요. 셔츠가. 그래서 한쪽이 이상하게 뜨네, 입다 보면. 뭘 잘못했을까 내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게 바로 이 노치를 맞추지 않았을 때 생기는 결과라는 것이죠. 오, 이쪽에 대박 잘 됐어. 아하.
아니, 이쪽은 좀, 안 예쁘게 됐네. 여기가 이렇게 좀 찝혔네요. 아니, 찝힌 게 아니라 약간 쭈글쭈글해. 그런데 요거를 입으면 지금 여기가 쭈글쭈글한데 입을 때 잠옷이 이렇게 탁 이렇게 제껴진다는 거. 그래가지고 여기가 안 보이게 된다는 거. 신의 한 수구만. 아하, 껄껄. 좋다. 너무 귀엽다. 잘했다. <laughs> 잘했다, 잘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이거를 하다 보니까 파이핑이 모자란 거예요. 지금 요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지금 만들려는 게 이렇게 숏숏 반바지라고 그래서 되게 약간 똥꼬벨라 반바지처럼 되게 짧은, 여름에는 또 진짜 몸에 닿는 거 다 귀찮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짧은 반바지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좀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빼고 만들어야 되나? 바지를 빨리 후다닥 만들어야 되겠어요. 오늘 밤에 입고 자야지. 이렇게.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 그냥 지금 요렇게까지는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앞에 부분에 여기 단추구멍 두 개를 이렇게 뚫어놨거든요. 여기에다가 끈을 집어넣는데 요렇게 끈 두 개를 잘라서 중간에 고무줄을 연결하는 거죠. 저는 허리에다 이렇게 대보고 좀 완전 빡빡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잡아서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 정도. 그러면 이제 얘네를 연결하고 이렇게 이제 커다란 옷핀에다가 꽂아서 집어넣고요. 고무줄이 시작되는 부분이 이 옆선, 바지의 옆선 있잖아요. 여기에 뭐서 시작이 되도록 고무줄이랑 다 같이 잡아서 이 부분을 이렇게 가로로, 아니 세로로 재봉을 해서 딱 멈추게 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고무줄이 옆선에 오도록 만드는 거죠. 이게 그러면 뭐가 좋으냐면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평평하고 주름까지 들어가 있어. 그런데 뒤는 완전 자글자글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모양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끈을 묶으면 얘는 계속 그냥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 풀었다 뭐 묶었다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입을 때마다 뒤에서 당겨줄 거기 때문에 뒤에 고무줄로 다 조절이 되니까 이 끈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계속 묶어 놓은 채로. 그러니까 예전에 이런 제가 파자마를 산 적이 있었는데 앞에 있는 끈을 묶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니, 풀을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이 모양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벗었다 입었다 할 때는 그냥 뒤에 고무줄을 이렇게 이렇게 늘리면 되니까, 알고 나니까 참 별게 아닌데, 그쵸? 뒤에 고무줄만 그냥 연결해주고 옆에 고정만 해주면 되는 건데 신기하고 막 이러니까 여러분한테 너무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하고. 아, 심하게 짧은데 이 바지가. 제가 편집하다가 지금 이 어저께 핸드폰으로 밤에 촬영했던 게 음성이 개미소리처럼 들려가지고 소리를 살릴 수가 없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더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귀걸이가 좀 아팠고요. 지금 이 옷은 같은 잠옷인데 바지가 조금 더 긴 반바지로 만든 것이고, 네, 그래서 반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뭐라 하는지 모르겠고, 아, 그러니까 이게 원단을 레이온을 사용했는데, 바캉스룩, 이 밖에서도 입을 수 있게 바캉스룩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런 취지로 만든 옷이라서 밖에 입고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일어나서 이제 네, 보여줍니다. 제대로 보여주나요? 네, 일어나서, 그렇지. 팔이 좀 짧아서 다 보이지가 않네요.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거울이 있었어요. 거울을 통해서 보니까 괜찮네요. 아, 레이온이라서 정말 부드럽고 시원해요. 뭐 이런 얘기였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파이핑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해 보이죠? 바지에 리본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보여주니까 더 좋아요. 네, 거울을 통해서 바지가 그 주름이 있어서 앞에 스커트처럼 이렇게 퍼진다. 퍼져서 좋아요. 뭐 그런 얘기고 한번 걸어봅니다. 네, 편하고 좋아요. 상의가 좀 짧으니까 디자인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교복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네, 당겨봅니다. 네, 당겨서 줌인 시켜서 보니까 더 깔끔하니 잘 보여요. 만족스럽습니다. 네. 또 슬쩍 앉아서도 찍어보고요. 네. 뭐라고 그러는지는 귀여운 척, 귀여운 척 하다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 아, 파이핑은 만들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만들만 하네요. 확실히 더 귀엽다. 그러면서 슬쩍 누웠어요. 얼굴 괜찮나 확인해 보면서.
사실 처음에 이 친구가 다 긴팔 잠옷.
사실 이 잠옷이 3종이 있어서 또 긴팔 긴 바지 버전이 있는데 이 패턴이, 그래서 그것까지 다 3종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했다. 피곤해서 다 못 만들었고, 귀걸이가 자꾸 내려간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파자마 파티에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을 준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빠이빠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안녕.